만 드신다면 어느 정도 방어가 될 수도 있지만 밥 반찬으로 드신다면 올 명절 다이어트는 물 건너가게 되는 그런 아주 강력한 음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한의사 김원장입니다. 새해 맞아가지고 다이어트 하시던 분들 지금 초비상입니다. 이제 곧 설날이거든요. 이번 설날은 앞에 임시공휴일도 붙어가지고 놀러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때만 조심해서 잘 넘기면은 올 한 해 다이어트 정말 성공적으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아 이거 며칠인데 뭐 하고 잠깐 놔버리시면요, 이게 설날로 끝나지 않고 악순환의 굴레로 들어가는 것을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실제로 저희 한의원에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주로 3개월씩 많이 하시는데요. 이게 3개월이다 보니까 설날이나 추석을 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지난 추석만 하더라도 살 잘 빼고 계시다가 명절 때 한번 살 쪄가지고 되게 애매해지신 분들도 계셨고요. 이제 다이어트 시작한 지 2, 3주 돼가지고 본격적으로 살 좀 빼보려는데 명절 맞이해서 의욕까지 꺾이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영상을 켰고요. 이 명절은 체중 방어만 해도 대성공입니다. 근데 이 명절을 체중 방어뿐만 아니라 오히려 다이어트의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5분 안에 짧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자, 이것만 보시면 이번 명절에 요요 안 올 수 있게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명절에 왜 살이 찔까요? 되게 간단하죠. 모두 다 아실 겁니다. 고칼로리 음식들을 집중적으로 먹죠. 잘 움직이지도 않고요. 자, 먼저 어쩔 수 없이 명절 때 음주를 해야 할 상황에 놓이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명절 끝나고 다이어트 시작하시면 됩니다. 명절에 다이어트는 술이랑 좀 조합이 안 맞아요. 제가 다이어트 중에 항상 맥주 한 캔 정도는 괜찮다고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그게 안주 없이 드실 때 기준인데 앞에 수많은 음식들이 있을 때 음주를 같이 하시면 절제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자, 음주를 조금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다면요, 이제부터 말씀드릴 얘기 잘 들어보세요. 먹는 순서하고 먹는 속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먼저 말씀드리고 명절에 좋은 음식, 나쁜 음식 요거 구분 지어서 설명드릴게요. 먹는 순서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식이섬유, 단백질, 그리고 나머지 기타, 이 순서대로입니다. 밥부터 드시기 전에 식이섬유 풍부한 채소들을 먼저 많이 드시고, 그리고 단백질 드시고, 그 후에 나머지를 드시면요, 포만감도 잘 생기고요, 지방으로 전환도 잘 안 됩니다. 그런 면에서 식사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 전에 도라지, 시금치, 고사리나물 같은 나물류들을 충분히 잘 섭취해주세요. 그 다음에 굴비나 조기 같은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시고, 그리고 밥을 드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안 드시면 더 좋긴 하지만요. 자, 이 순서대로 드시면 되는데 천천히 드셔야 돼요. 사실 명절에 많이 먹어서 문제되는 것보다 빨리 먹어서 문제가 됩니다. 우리 뇌는 음식 섭취하고 20분 정도 후에 포만감을 느끼도록 신호를 보내는데, 급하게 드시면 포만감 느끼기 전에 많은 양을 섭취해버리고 과식하게 되죠. 특히 탄수화물이나 명절에 많이 드시는 기름진 음식들, 전 같은 음식들은 빠르게 섭취할수록 더 많은 양을 먹게 됩니다. 천천히 씹으시고 식사 시간 20분 이상으로 드세요. 빨리 드시면 혈당이 빨리 올라가지고 지방으로 빠르게 전환되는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소화 효소나 우리 첫 번째로 소화시키는 효소인 침, 아밀라아제 분비도 원활하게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아가지고 영양소가 체내에 흡수되지 않고 바로바로 지방으로 전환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지켜야 될 원칙은요, 꼭 식사 시간을 20분 이상으로 두시고요. 한 입 드신 후에 숟가락을 잠깐 내려놓으세요. 중간중간 내려놓는 식으로 식사를 하시고 한 번에 많은 양을 드시기보다는 소량씩 덜어 드시고요. 식사 중에 대화를 하시면서 꼭꼭 씹어 드시길 권장드립니다. 자, 이제 괜찮은 음식들 말씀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나물류, 뭐 도라지, 고사리, 시금치 다 괜찮죠? 명절 식사 시에 가장 먼저 손이 가야 되는 그런 나물류들이고요. 뭐 나박김치, 물김치, 김치류들 다 좋습니다. 무생채도 좋고요. 이런 것들 다 소화도 도와주거든요. 그리고 꼭 그럴 필요는 없지만 혹시나도 백미밥 아니고 현미밥, 보리밥 드신다면 훌륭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생선구이, 굴비나 조기 같은 것도 다 괜찮고요. 가장 중요한 피해야 할 음식들을 말씀드릴게요. 자, 총 5개 말씀드릴 건데 뒤로 갈수록 더 피해야 할 음식들입니다. 제 나름의 기준으로 선정해봤어요. 자, 5위는 갈비찜입니다. 아니, 갈비찜 단백질 아닌가요? 이게 간할 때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이 고기는 보통 단백질이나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거 그대로 섭취하시면 사실은 살찌는 음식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이걸 설탕으로 버무리는 순간에 살이 안 찌는 음식에서 살이 많이 찌는 음식으로 둔갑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지방 자체는 사실 고칼로리라고 하더라도 살이 많이 찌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탄수화물과 같이 결합하지 않으면요. 근데 이게 탄수화물, 그 중에서도 정제 탄수화물과 섞이면은 바로바로 지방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 높은 칼로리들이요. 이게 가품에 따라서 갈비찜에 사실은 설탕을 안 넣고 달지 않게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4위는 전입니다. 전류. 전은 그 무시무시한 뭔가 그 다이어트에 해가 될 것 같은 그 비주얼, 그런 상식과는 달리 뭐 그렇게 안 좋지는 않아요, 사실. 은근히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주로 전이 문제가 되는 게 그 기름의 칼로리 때문에 문제인 건데, 그건 이제 칼로리 숫자일 뿐이지 주로 튀기는 대상이 식이섬유나 단백질들이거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좀 양날의 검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밥이랑 같이 먹는 밥 반찬으로는 다이어트 할 때 절대 드시면 안 되는 사악한 음식이 되고요. 전만 따로 드셨을 때에는 앞에 채소를 충분히 드셨다는 가정하에는 괜찮습니다. 3위는 떡입니다. 떡류요. 떡국에 들어간 떡이나 뭐 인절미, 송편 같은 떡들이죠. 떡은 순수 탄수화물이죠. 그것도 아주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우리가 흰쌀 백미도 도정을 하니까 어떻게 보면 정제 탄수화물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 정제 탄수화물을 다시 갈아서 뭉친 거잖아요. 그만큼 가공 과정도 많이 들어갔고 따라서 혈당을 굉장히 빠르게 상승시킵니다. 당연히 지방으로 전환이 빠르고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 먹는 것도 싫은데 떡국은 생략하실 수 있으면 생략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2위는 잡채입니다. 개인적으로 잡채를 많이 좋아해서 좀 안타까운데요. 물론 단백질과 야채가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대부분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고 그것도 아주 흡수가 빠른 당면이죠. 기름과 간장 양념까지 더해져서 칼로리 자체도 높은 편이고요. 잡채도 아까 전류와 마찬가지로 잡채만 드신다면 어느 정도 방어가 될 수도 있지만 밥 반찬으로 드신다면 올 명절 다이어트는 물 건너가게 되는 그런 아주 강력한 음식입니다. 대망의 1위는요, 한과입니다. 뭐 약과, 강정류 다 포함이 되고요. 저희가 다이어트 할 때 제일 안 좋다고 하는 게 뭐죠? 설탕.
그다음에 안 좋은 기름, 이런 것들이죠. 한과는 이 기름과 설탕이 다 들어간 그야말로 단백질이 거의 없는 순수한 칼로리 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도 만약에 밥을 다 드신 후에 식후 디저트처럼 드셔주신다면 그냥 그 자체가 다 살로 간다고 보시면 될 만큼 GI 지수가 매우 높고요. 1위인 만큼 이 약과는 좀 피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건 음식 반찬 한 가지만 좀 집중적으로 많이 드시기보다는 골고루 조금 드셔주시고요. 물을 많이 드셔주세요. 그리고 음식 만들 때 기름 사용을 최소화하면 좋겠지만 결정권이 없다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대신에 식사 사이에 중간에라도 가족들이랑 좀 산책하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 영상 결론입니다. 먹는 순서를 채소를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단백질 생선류 드시고 그 다음에 식사를 하시는데요. 꼭꼭 씹어 드시고 대화를 좀 많이 하시면서 드세요. 한번 드시고 수저를 잠깐 내려놨다가 하는 식으로 20분 이상 식사 시간을 가지시는 것이 좋고요. 여기까지만 해도 어느 정도 잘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피해야 될 음식들로는요, 전류, 그리고 달달하게 양념된 갈비찜, 떡, 한과, 잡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잡채나 전 같은 거는요, 밥 반찬으로 안 드시고 그것만 드실 거면 그나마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간식으로 드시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떡국에 들어가는 떡은 당연히 살찌고요. 약과나 강정 같은 한과류들은 드시는 순간 죄송한 말씀이지만 다이어트는 구정 이후로 미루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에서 앞부분 반, 먹는 시간, 먹는 순서만 따라하셔도 여태까지 다이어트 공든탑이 무너지진 않을 겁니다. 만약에 음식을 앞에 두고 식욕을 참기가 좀 힘드시다면요, 다이어트 한약이 도움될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